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올해 대전 시티즌에 입단하게 된 골키퍼 문용휘입니다.
수비수 이지솔이라고 합니다.
미드필더 김세윤입니다.
공격수 유해성입니다.
얼떨떨하기도 했고 실감이 안 나는데
두려움 반 설렘 반이었는데
꿈에만 그리던 무대라 한편으로는 너무 기쁘고 아직까지는 조금 얼떨떨합니다.
피지컬이 많이 약하다는 걸 느껴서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데뷔를 하는 게 목표고 팬분들 앞에서 승리를 하는 게
위에 형들이랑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같이 걸어갈 수 있는
데뷔전을 치러서 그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넣어서 팀에게 승리를 안겨주고 싶습니다.
장준영 선수이고요. 대학교 때도 룸메이트여서 잘 챙겨주셨는데 이렇게 프로에서까지 잘 챙겨주시고
민우 형이고요. 같은 룸메이트기도 하고 같은 포지션이어서 본받을 게 많은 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장점은 이 점프력으로 인한 헤딩과 타이트한 수비?
공중볼 캐치와 발로 하는 기술입니다. 저는 대학 때 많이 는 것 같아요, 발로.
처음에 고등학교 때 대전 유스에 들어온 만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뛰는 걸 보면서 나도 저기서 꼭 뛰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축구를 하면서 실패를 한번 했었습니다. 많은 후회를 하고 있었고 다시 한번 꿈을 이루어보자 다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제가 좋은 예가 되면 좋겠습니다.
저희 형도 축구를 하면서 저도 한다고 해서 더 힘드셨을 텐데.
엄마 아빠 이때까지 뒷바라지 해줘서 고맙고.
이제부터 제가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이제는 꽃길만 걷게 해드리겠습니다.